영상. 오늘은 노상준 작가님의 Holidays의 전시를 보러 같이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전시 보시니까 어떠셨어요?
아, 굉장히 좋습니다. 오늘 이렇게 세밀하고 이렇게 섬세한 작업을 이렇게 볼 수 있게 돼서 네, 너무 저 감명입니다.
네. 네.
점점 좋아지고 있어요.
점점 좋아지고 있어요. 네. 오늘 가장 인상 깊었던 작품이 어떤 작품입니까?
우선 들어올 때부터 이제 눈에 확 들어온 어떤 저 해변이 나오는 저 작품이 굉장히 비행기를 타고 놀러 가고 싶은 생각도 들고 또 어떤 해변에 누워 있는 각각 개인 개인의 어떤 그 포즈와 그 표정이 굉장히 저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야, 아니, 말씀 어쩜 이렇게 잘하셔. 얼굴 잘생겼는데.
대박이다.
큐레이터 황.
네, 네.
네.
아니 뭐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그래도 가장 마음에 들었던 작품이 있다면?
아, 저도 이제 처음에 메인에 들어오는, 네, 저 온천하고 있는 아이슬란드 연상이 되는, 네, 온천 작업.
아, 메인. 아, 온천. 아. 네, 개인적으로 저는 서핑하는 거랑 오토바이가 되게, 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서핑, 오토바이.
또 각각의 또 개인의 고유의 개성이 드러나네요.
그렇죠. 네. 잘하시네. 우리 같이 유튜브 해야 될 것 같아.
네.
네. 그래서 또 저희가 또 같이 한번 또 스쿠버 다이빙도 가야죠. 올해 여기 보니까 스쿠버 다이빙이 없네, holiday에.
가야 되나?
네. 가야지.
그거는 해보지 않은 사람은 표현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죠.
그렇지. 맞아요. <laughs> 노 작가님의 holidays 잘 봤습니다. 안녕. 네.